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같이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고, 오늘 또 이 말씀이 우리의 모든 생활 내용 사랑의 열매 맺게 해달라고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거룩하신 놀라운 영원한 신실하고 참되신 사랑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사랑하지 못한 죄들을 자백하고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시고, 오늘도 주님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존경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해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사랑의 나라 사랑의 열매 맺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번 37절 40절 말씀을 읽고 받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되 어떻게 해요? 마음을, 너의 마음, 온 마음을 다하고 또 뭘요? 목숨을 너 죽기까지 너의 목숨을 걸고 또는 너 목숨을 다 내어주기까지, 목숨을 다하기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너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 너를 구원하시고 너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천국집을 주고 영생을 주시고 너와 함께 계시고 또 예수 안에서 아버지의 기뻐하는 하나님 나라를 영원하고 거룩한 신령한 교회를 이루게 하시는 너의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라. 그 다음에 그것이 크고 첫째는 계명이다. 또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사랑하더니 내 마음을 다하고 또 내 목숨을 다하고 너의 마음과 뜻을 다해서 내 이웃을 너의 몸처럼 사랑해라. 이것이 결국 모든 율법이요, 그리고 선지자들이 가르치는 하나님의 뜻이요, 계획이요, 약속이고 그 영원한 복이다. 그것을 요한복음 13장 34절 45, 34절에 34절 35절 말 뭐라고 말씀하시냐. 자, 요한복음 13장 34장 34절 35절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새 계명을 준다. 그게 뭐예요? 구약의 모든 율법에 마음을 다하여 뜻을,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는 율법이요. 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바로 모든 율법의 완성, 율법의 광명이다. 그걸 이루기 위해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시고 그 예수님이 바로 이제 너희는 새 계명을 준다. 내가 십자가에 죽고 그리고 부활해서 영원한 부활의 승리로 영원한 생명의 왕으로 또는 하나님으로 다시 살아나실 때에 주시는 그 놀라운 새 계명이 바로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이고 또 내 이웃을 뭐예요? 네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이게 바로 율법을 완성시키러 오신 예수님이 새롭게 확실하게 주신 은혜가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다. 그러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는 그러면은 이제는 그 사랑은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요한일서 2장 7절에 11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2장 7절에 11절 말씀. 자, 찾으셨으면 같이 합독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두움이 지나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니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움 가운데 있고 또 어두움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 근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부활의 사랑, 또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영생을 주신 거룩한 사랑의 나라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랑으로 태어나고 사랑하기 위해서 사는 사랑하는 자들은 뭐 해야 된다요? 사랑하라. 근데 사랑하지 않으면은 뭐예요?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고, 그리고 빛이신 예수님 모시고 그 사랑의 빛으로 살고 그 형제를, 자, 그런데 그 사랑의 빛으로 살고 사랑의 빛을 드러내고 사랑의 빛으로 밝혀주고 사랑의 빛으로 소망을 주는 삶을 사는데, 9절 말씀이니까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사랑하며 사랑의 빛으로 사랑의 섬김으로 사랑으로 사랑하고 참아주고 견디고 이루는 그 사랑 가운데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뭐예요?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이다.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뭐예요? 빛 가운데서 사는 자. 그 사람이 예수 안에서 살고 성령님으로 살고 그리고 빛된 무슨 말씀이요? 거룩하고 영원한 사랑으로 사는 자다. 그 사람이 참 빛이요, 빛 가운데 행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11절이니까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움 가운데 있고 또 어두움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둠이 뭡니까? 죄죠. 어둠이 뭡니까? 이기심이죠. 어둠이 뭡니까? 어둠의 종이, 죄의 종이 되게 하는 마귀와 각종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 사는 마귀의 종들이라, 죄의 종들이라. 그러므로 그 어둠이, 마귀가 또 모든 어둠의 모든 생각과 욕심이 뭐예요? 어둠 가운데 사로잡혀 눈을 멀게 해서 계속 뭐예요? 미워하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욕하고 편을 가르고 또 분리하고 또 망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요한일서 3장 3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저를 향하여 3장 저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9절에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났음이라. 그러니까 죄를 짓지 않는 죄는 뭐예요?
자기 중심으로 살고 자기 이기심으로 살면 당연히 자기 이기심과 욕심으로 행하니까 그게 뭐예요? 죄란 말이에요. 죄. 그러니까 자기 이기심과 욕심으로 살면은 죄를 짓고, 그건 뭐예요? 자기 이기심과 욕심을 위해서는 뭐예요? 미워하고 또 속이고 또 저주하고 원수 맺고 살고 그런다 이거야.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와 부활로 바꾸어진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의롭게 사는 자는, 그 거룩하고 영원하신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사는 사람이 바로 죄를 떠난 사람이고 죄에서 해방된 사람이고 자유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 난 사람인데, 그렇지 않고 거룩한 사랑이 돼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뭐예요? 죄에 거하는 사람이고 또 그 사람은 마귀에 속한 사람이고. 그래서 9절 말씀 다시 합독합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났습니다. 그리고 죄를 짓지 아니한다는 말은요, 사랑만 하지 거룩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만약에 미워한다든지 욕심에 의해서 속인다든지 욕심에 의해서 정말 편을 가르고 또 대적한다든지, 이게 미움과 모든 미움의 모든 씨앗에서 태어나서 미움으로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다 죄인데 죄를 짓지 않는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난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 미워하고 원망하고 욕심이고 속이고 죽이고 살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10절 말씀 보니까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들의 자녀이 나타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께 나지 않았다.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께 낳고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러는데 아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으며 성령이 임하면서 처음부터 너희들이 알았고 들었고 체험했고 그랬다. 그래서 12절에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찌 연고로 죽였느냐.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그 가인도 아벨도 하나님께 제사를 쉽게 말하면 우리처럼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요. 그런데 가인은 뭐예요? 시기와 미움과 증오로 아우를 죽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서도 하나님을 믿고 주님의 일을 봉사한다 하면서 뭐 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 그리고 자기 욕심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해치는 사람. 그리고 예배 드려. 그리고 하나님 섬긴다고 그래. 그래 하나님을 안다고 그래. 그러나 그 사람은 뭐예요? 예, 가인같이 하지 마라. 가인같이 자기 욕심, 자기 이기심으로, 자기 방법으로 신앙생활하지 마라. 그리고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섬기면서 제발 미워하고 그리고 온갖 죄를 지어서 불법을 행하지 마라. 하나님을 대적하지 마라. 하나님을 배반하지 말라. 그럼 13절 14절 읽어봅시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한 자는 뭐예요? 사망에, 그 사람은 예수 믿는다고 십자가의 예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얘기하고 아무리 그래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맞이하고 부활의 생명 하나님의 거룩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또 마음을 다하여 사랑한다고 해도 말은 그래도 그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자, 15절 읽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목숨을 버린 것처럼 또 너희가 형제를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그를 영원한 사랑의 사람, 거룩하고 영원한 영생의 사랑의 사람으로 세우기에 너가 희생되더라도 그렇게 하는 자가 진정한 뭐예요? 친구다. 나의 친구다. 예수님의 친구다. 이러면서 형제를 위하여 때로는 뭘로? 목숨을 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결국 뭐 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자, 마무리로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을 뵙도록 합니다. 고린도전서 1절부터 좀 쭉 읽어봅시다. 내가 사람의, 고린도전서 13장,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그래서 좀 읽어봅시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영원한 사랑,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누릴 사랑으로 태어난 사랑의 사람, 그 사랑으로 사는 사람은 그 사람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긋지 아니하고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내가 사랑하라 사랑하다가 저작다가 저 사람이 계속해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대적하고 나를 원망하고 그리고 나를 미워하면, 그런다고 해서 내가 같이 악하게 굴고 같이 미워하고 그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사랑의 진리와 함께 진리의 사랑으로 함께 기뻐하고 그 진리의 사랑 대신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진리의 사랑을 이루는 일에 기뻐하고, 7절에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야 끝까지 견디는 거예요. 뭘로요? 사랑으로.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으면은 쉽게 말하면 꽝이에요. 사랑하지 않으면 어둠에 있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주님과 함께 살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철저히 부인하고 배반하는 거고, 하나님 기쁘게 할 수 없고, 또 예수님 믿는다면 예수로 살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6절 7절 합독하여 말씀을 받고 기도합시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견디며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주여 세 번 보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하나님의 지극하고 영원한 사랑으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욕심과 미움과 모든 어둠과 절망의 삶에서 우리를 하나님 십자가의 그 피로 구속하여 우리를 용서하시고 영원하고 거룩한 사랑의 나라, 의롭고 참된 사랑의 자녀로 삼으시고 오 주님 우리와 늘 함께 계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여 하나님 사랑 정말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뜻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여 이제 정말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 그 사람들을 살리는 사랑으로 아버지여 사랑하고 기도하고 또 그들을 아버지여 위로하고 보살피며 사랑의 사람으로 날마다 변화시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사랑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사랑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기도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